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자입니다. 우리가 징역에 가면은 자기 보관금 또는 가족들을 통해서 외부 도서를 반입을 해서 볼 수가 있어요. 형도 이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앉은뱅이 지역을 살 때 또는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책을 읽으라고 이야기를 하는 편인데, 요게 책만큼 또 이제 간행물 잡지 같은 것도 안에서 많이 보거든요. 다들 아는지 모르겠지만 구치소 교도소 안에서도 성인 잡지를 구독을 해서 볼 수가 있는데, 이거 은근 많이 본다고 생각을 하면 돼. 얼마 전 신문기사에서도 교정시설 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간행물이 바로 맥심이래잖아요. 자, 그럼 아니 죄짓고 교도소 수감된 놈들이 뭐 성인 잡지를 보는 거야? 뭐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아주 흥미로운 판결을 하나 보자. 그걸 보여주시고요. 2010년 강간상해죄로 징역 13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던 한 수용자가 2017년경 누드스토리라는 잡지와 맥심이라는 잡지를 반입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맥심은 통과가 됐는데 요 누드스토리는 반입이 금지가 돼가지고 요걸 가지고 요 수용자가 교도소장을 상대로 영치품 사용 불허가 처분 등 취소 소송을 걸게 돼요. 그 다음에도 비슷한 행정소송을 또 거는데 여기서 이런 판결이 나옵니다. 이 사건의 잡지는 청소년 유해 간행물에는 해당을 하나 유해 간행물에는 해당하지 않는다. 출판법에 따라 유해 간행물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구독을 허가해야 한다. 유해 간행물이 아닌 이상 이를 허가할 의무가 있는 것으로 해석되는 바 이는 잡지 등의 알 권리에 해당하고, 자, 말 그대로 수용자가 이긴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교도소, 구치소 안에 갖가지 성인 잡지들이 다 반입이 되는데, 사실 내가 징역을 살 때만 해도 뭐 최고 수위는 맥심이었는데 요즘 보면은 이거 완전히 그냥 거의 다 보이는 수준인 거야. 2023년 7월부터 이런 기사들이 뜹니다. 전국 교정시설 수용자들은 간행물위원회가 유해 간행물로 지정하지 않은 도서를 자유롭게 반입해 읽고 있다. 교도소로 반입되는 음란물들의 수위가 매우 노골적 컨셉으로 만든 컨텐츠 등 심각한 수준이지만 이를 제재할 방법이 없어 손 놓고 있다고 토로한다. 성인물 중 간행물 윤리위원회로부터 유해 간행물로 지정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 사실상 반입이 불허되는 경우는 없다. 자, 이런 기사들이 자꾸 나오니까 이 문제를 두고 국가인권위원회, 법무부 그리고 간행물위원회가 적극적으로 뭔가 <laughs> 협의를 해가지고 3자 합의를 냈어요. 앞으로 유해 간행물이라 의심이 되는 도서 발견 시 반입을 보류하고 요거를 광주지방교정청에 있는 그 전주교도소로 보냅니다. 전주교도소가 유해 간행물 심의위원회 대표 기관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간행물윤리위원회에서는 신속히 이제 심사를 딱 하는데, 이걸 기존에 심사하던 방식보다 조금 더 깐깐하게 보겠다, 뭐 좀 촘촘히 보겠다, 뭐 이거야. 여기서 유해 간행물로 요게 판명이 된다면 뭐다? 반송을 하든지 아니면은 폐기 처리가 된다라고 보면 되고, 유해 간행물로 지정이 안 돼야 이게 반입이 된다는 얘기예요. 1차적으로 우리 교정기관 안에 반입되는 성인 잡지 목록을 12가지 정도 선정을 했는데, 요 애들이 이제 심의 대상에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VMAX 프리즌, 발그레 얼라이브, 슈프림, 집콕, 웨이브, 허그, 맥스맨즈, 클로즈업, 크레이지 자이언트 스페셜, 빌런, 이렇게 총 12가지인데 여기에 보면은 맥심은 빠져있다? 그치? 근데 그럼 뭐야? 걔 또 딱 나오잖아? 맥심 정도 수위는 반입이 되는데 이 12종의 간행물 중에서 유해 간행물로 지정이 되는 잡지의 수위는 이제 반입이 안 될 것이고, 이게 결판이 나면 아마 안에서 대대적인 검방을 통해서 전부 다 폐기를 하겠지. 자, 내년 1월부터는 도서 납품 구매 대행업체에 통보를 해가지고 요런 잡지들이 주문이 들어오면은 받아주지 마라 하고, 요거 어기면은 그 교도소 안에 특사경들이 고발 조치를 한다고 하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요거를 뭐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여기서 도대체 유해 간행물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유해 간행물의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음란한 내용을 노골적으로 묘사하여 사회의 건전한 성도덕을 뚜렷이 해치는 것. 가. 남녀의 성기나 음모를 노골적으로 노출시키거나 성행위 및 성기 애무 장면을 극히 음란하게 묘사하여 정상인의 성적 수치심을 현저하게 유발하는 것. 나. 동물과의 성행위, 시신과의 성행위, 집단 성행위, 가학성 피학성 음란증 등 각종 변태적 행위와 근친상간 등을 흥미 위주로 극히 음란하게 묘사하여 인간의 존엄성과 성윤리를 현저히 왜곡하는 것. 다. 강간, 윤간 등의 성범죄를 극히 음란하게 묘사하여 선량한 성적 도의관념에 어긋나는 것.
대충 이렇다는데, 사실 우리는 이런 애매모호한 기준보다는 성범죄자가 왜 음란 잡지를 읽으면 안 된다는 논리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림 보시고요. 성범죄자의 위험 요인으로 성도착적 성향이 제시되고 음란물 중독의 성도착적 경향의 영향과 관련된 전문 연구들이 많이 행해졌고, 그중 성도착적 경향에 큰 영향을 미쳐서 성범죄의 주요 위험 요인에 해당한다는 연구, 요게 그 아래 나오는 그 유명한 그 여자 교수님 있잖아. 그분이 여기 저 자리에. 이 결과를 고려했을 때 교도소 구치소 내 음란 잡지가 반입이 되면은 성범죄자의 교정 교화에 좋지 않다, 뭐 이런 결론이라고 보면 돼. 근데 만약에 이런 잡지들이 유해 간행물로 지정이 되면은 이 잡지들이 이제 바깥에서 사보는 것도 어려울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 12종의 간행물들을 잘 보면은 요게 밖에서는 돈 주고 사보기도 어려운 잡지들이 많아요. 이런 잡지들 봤어? 사실 나도 저런 잡지들이 있는지도 몰랐어. 그럼 뭐야? 답은 2018년도에 저 소송에 대한 결과를 알고 있던 출소자가 사회에 나와서 저런 출판물을 만들어서 교도소 안에 팔아먹고 있는 창조경제가 아니겠느냐라고 우리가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기 출판사 사장님들 그리고 그 수바리닷컴 대표님들 기다 싶으면 빨리 얼른 폐간하시고 혁신만이 살 길입니다. 새로운 창조경제를 좀 찾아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갑니다.